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화려한 장식의 유람선이 호수 위에서 두드러진 모습은 하코네를 방문하는 여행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곳에서 느낄 수 있는 풍경은 일본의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몸소 체험하게 해줍니다. 푸른 호수를 가로지르며 바라보는 후지산의 장관은 하코네에서만 볼 수 있는 잊지 못할 장면 중 하나입니다. 유람선에서 풍경을 감상하면 마음이 탁 트이고 힐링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코네의 다양한 관광지 중에서도 후지산의 웅장함이 돋보이는 풍경은 여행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주변의 경치는 여행의 기억을 더욱 소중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코네 시라유노야도 야마다야 료칸은 친절한 서비스와 뛰어난 온천, 경제적인 가격으로 여행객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자연 속에서 온전한 힐링을 경험할 수 있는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하코네 시라유노야도 야마다야 료칸의 객실은 일본 전통 스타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총 열다섯 개의 아늑한 객실은 모든 투숙객이 일본의 전통적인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공용 욕실과 함께 드려지는 두 개의 일본식 이불이 특징입니다. 객실에서의 무료 와이파이로 언제든지 편리한 인터넷 환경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료칸에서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하여 편안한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온천욕을 즐길 수 있는 환상적인 시설과 다양한 오락시설을 통해 휴식과 여가를 동시에 만끽할 수 있는 경험이 제공됩니다. 또한 마사지 및 스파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어 하루의 피로를 날려버릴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하코네 시라유노야도 야마다야 료칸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투숙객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자판기에서 간식과 음료를 쉽게 구매할 수 있으며 수화물 보관 서비스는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흡연구역과 공용 공간에서의 와이파이 이용 가능 등 다양한 편의성을 제공하여 모든 고객이 보다 쾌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료칸의 레스토랑에서는 일본 전통 요리와 현지 특산물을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멋진 경치를 바라보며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으며 객실 내 룸서비스 또는 공용 주방을 이용하여 자유롭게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마운트뷰 하코네 료칸은 환상적인 전망과 편안한 숙박을 제공하여 여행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와 식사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하코네의 주요 관광지와 가까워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마운트뷰 하코네 료칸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겸비한 서른일곱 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 티비, 냉장고를 구비하여 여행 중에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하며 체크인 후에는 하루 종일 여유롭게 하코네의 전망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환상적인 전망과 편안한 숙박을 제공하는 하코네의 삼 점 영 성급 호텔입니다. 현대적으로 리모델링된 공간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으며 아이들이 무료로 숙박할 수 없는 정책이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코네의 자연 속에서 완벽한 휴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투숙객들이 편리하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며 자판기를 통해 간단한 간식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사지 서비스와 아름다운 정원에서의 휴식은 마운트뷰 하코네 료칸에서의 완벽한 휴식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곳에서는 풍부한 메뉴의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레스토랑은 아름다운 전망과 함께 저녁 식사를 제공하며 객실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공용 주방에서는 손님들이 자유롭게 요리를 하실 수 있어 다양한 식사 옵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유모토 후지야 호텔은 하코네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특별한 여행 경험을 만들어주는 최적의 숙소입니다. 유모토 후지야 호텔의 객실은 넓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숙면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에어컨, 발코니, 무료 와이파이가 마련되어 있으며 여유로운 공간과 깔끔한 인테리어가 여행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이. 별표 별표 숙소 별표 별표. 하코네의 중심지에 위치한 유모토 후지야 호텔은 접근성이 뛰어나며 주변 관광지를 탐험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호텔 내 다양한 부대시설과 아늑한 분위기는 여행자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오락시설이 마련된 유모토 후지야 호텔에서 사우나, 스파, 마사지 등의 편의 부대시설을 이용하여 긴 여행의 피로를 잊고 힐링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백사십구 개의 객실과 야외 수영장도 준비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다이닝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늑한 커피숍과 레스토랑에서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으며 풍성한 조식 뷔페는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